안녕하세요. 보통의 하루떨이 보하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보하루가 데이트 어플에서 만난 오십 대 남성분들의 특징 및 연애 스타일 일 탄 소통 방식에 이어서 이 탄 영상 오십 대 남성분들의 성향에 대한 특징으로 가져와 봤고요. 염려스러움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전 일 탄 영상 소통 방식, 지금 올려드릴 이 탄 영상, 그리고 앞으로 올려드릴 삼 탄과 사 탄 영상에 대한 내용은 보하루의 뇌피셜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서 이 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데이트 어플에서 만난 오십 대 남성분들의 특징과 연애 스타일에서 특징 두 번째 성향 파트고요. 총 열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바로 시작합니다. 네, 상꼰대 기질이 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 네, 꼰대인 사십 대인 제가 봐도 상꼰대라 할 정도로 융통성이 부족하고 자꾸 과거의 방식이나 방법을 고수하는 등 아, 마음속에 자신만의 과거 방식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는 건 참 좋지만 그것을 입 밖으로 내는 순간 나이 때문에라도 꼰대같이 느껴집니다. 특히나 뭐 예전에는 나 때는 아 그런 게 있었는데 이런 소리 좀 제발 하지 마세요 형님들. 제발 좀 그 입을 닫아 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꼰대까지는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상꼰대는 되지 말자. 우리 오십 대 남성분들 자부심은 속으로만 가지시고 예전에 왕년에 이런 말들 혹은 그런 방법들을 고수하지 마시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머리가 좋고 똑똑합니까? 네, 젊은 사람들 의견 많이 듣고 수렴하셔야 아마 본인들도 젊은 사람들과 조금 더 오래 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어, 식당을 가거나 길거리를 걸을 때 타인의 시선을 자주 의식하고요. 행동을 하나 할 때도 매우 조심스럽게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조금 시끄럽게 웃거나 빵 터져서 소리를 좀 크게 내면은, 어, 상당히 주변 사람들 눈치를 먼저 보시거나 직장에서 부하 직원 그리고 후배, 친구 등등의 얘기를 하시면서 뒷담화를 할 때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했다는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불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즉 타인의 평가에 대해서 예민하고 본인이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너무 특이한 게 삼, 사십 대 분들은 적어도 <laughs> 썸을 타거나, 어, <laughs> 첫 만남이나 몇 번의 전화 통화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오십 대 분들은 유독 네, <laughs> 본인의 과거사부터 주변 지인들의 불평불만까지 어쩜 그렇게 말씀을 잘하시는지 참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어쨌든 네, 오십 대 남성분들의 성향의 특징 두 번째는 주변의 시선을 자주 의식한다 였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총 일곱 분의 오십 대 남성분과 대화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일곱 분 모두 예외 없이 등산을 좋아했습니다. 지금은 무릎이 아파서 못 가지만 예전에 산 많이 탔다 하시는 게 기본 레퍼토리였고요. 어쨌든 우리 오십 대 남성분들 네, 등산 좋아하시는 거 이건 정말로 사실로 드러났다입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감정 기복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어, 자신의 뜻대로 일이 되지 않으면 서운한 티를 팍팍 드러내고요. 심한 경우에는 약간 언성까지 높이면서 화를 냅니다. 제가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애둘러 말하면 바로 거기에 대해서 싫은 티를 내면서 본인의 감정을 쉽게 노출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점이 어, 여자로서는 좀 다루기가 쉽다는 장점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감정을 티를 내지 않거나 속으로 꿍해 있으면 뭐가 뭔지 몰라서 대처도 할 수 없는데 오히려 이렇게 쉽게 쉽게 감정을 드러내니까 화가 났으면 풀어주면 되고 서운하면은 이해시켜주면 되고 좋으면 같이 좋아해주면 되고 해서 아 오히려 이런 점은 참 장점이다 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하루의 패턴이 일정합니다. 예를 들면 일어나는 시간, 자는 시간, 약 먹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 출근하는 시간, 씻는 시간, 음... 티비 보는 시간 등등 본인이 루틴을 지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자랑스러워 하시고요. 네, 루틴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있었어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건강이나 체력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나이니만큼 건강관리에 민감하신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굳이 묻지도 않았는데 어떤 지병이 있다는 등, 그래서 내가 이런 약을 챙겨 먹고 어떤 운동을 하고 있다는 등, 혹은 내가 어떤 운동을 잘한다는 등 이러면서 본인의 건강에 대해서 자랑 플러스 염려 플러스 걱정 플러스 관리 플러스 등등 유독 건강 얘기, 운동 얘기, 약 얘기 이런 얘기에 대해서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삼십 대 분과 사십 대 분 이렇게 만나봤지만 와 이렇게 건강 얘기를 많이 하시는 나이대는 처음이었습니다. 우리 오십 대 분들 저 솔직히 말해서 건강 얘기하고 이랬을 때 그때 아 이 오빠들이 나이가 오십 대구나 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음, 딱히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매력적으로 와닿지 않았어요. 그래서 굳이 묻지 않으면 본인이 어떻게 관리하고 있고 어떤 병이 있고 어떤 약을 챙겨 먹는다 이런 얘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곱 번째입니다. 챗지피티나 에스엔에스 같은 플랫폼을 이용하지 않거나 잘 사용할지 모르고요. 그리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정규 방송을 즐겨보시고요. 다큐멘터리나 이비에스를 좋아하십니다. 뉴스도 좋아하시고요. 자, 근데 삼십, 사십 대 분들 거의 정규 방송 보지 않거든요. 주로 넷플릭스를 보거나 본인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오티티를 이용해서 쉬는 날 몰아본다거나 이렇게 하시지 티비 틀면 나오는 프로그램, 홈쇼핑 방송 지나치면서 보지 않거든요. 근데 오십 대 분들은 유독 티비를 켜놓고 정규 방송을 보는 경향이 있었다. 아, 한마디로 삼, 사십 대 분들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것을 찾아보는 경향이 있었지만 오십 대 분들은 그저 티비를 켜놓고 그중에 하나 얻어 걸리면 본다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오티티 플랫폼을 활용하시지 않는 것 같았고요. 당연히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을 한다거나 뭔가 지식을 습득한다거나 하는 부분도 없었습니다. 챗지피티를 이용하시는 수준 또한 네이버에 물어보면 되는 내용을 챗지피티한테 묻고 있는 정도의 수준이었고, 당연히 인스타, 에스엔에스 하지 않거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본인들이 챗지피티, 에스엔에스, 유튜브, 넷플릭스 이런 거를 잘 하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못 느낀다라는 거, 본인들이 상당히 올드하다라는 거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제 여덟 번째입니다. 철학적인 대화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삶이나 인생, 인간성, 내면의 깊이 같은 이야기를 좋아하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철학 이야기를 좋아해서 재밌었지만 대부분의 여성들은 이런 철학 이야기를 좀 피곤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뭐 인생, 삶 이런 철학적인 깊이 있는 대화는 이런 얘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모임을 가져서 하시던지 하시고요. 굳이 이런 얘기 연인이 될 사람한테 혹은 지금 꼬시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여성한테는 할 필요가 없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과도한 인과론에 빠져 있습니다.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다라는 사고방식을 아무래도 어릴 때부터 주입식 교육에 쪄들어 있던 저도 포함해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사상인데요. 나이가 있는 분일수록 이러한 인과론적 사고가 더 짙은 경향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 코모양 코꼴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꼭 일이 있으면 어떻게든 거기에 대해서 원인을 만들어내고 결과를 도출해냅니다. 답은 정해져 있는 거죠. 네, 상대방을 자신이 만든 프레임 속 안에 가두고요. 그 안에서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타협하거나 그 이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도출하기가 어렵겠죠. 자, 이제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 새로운 트렌드나 용어에는 관심이 많지만 정작 본인은 해보지 않습니다. 아까 네, 칠 번 그 새로운 기술 적용에 대해서 어렵다라는 파트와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뭐 예를 들면 유튜브 관련된 내용이나 혹은 인스타 관련된 내용, 어, 챗지피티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유독 호기심과 관심을 보입니다. 물론 삼, 사십 대 분들도 관심을 가지지만 크게 호기심이나 관심을 보이지 않거든요. 본인이 안 쓰기 때문에 관심도 보이지 않지만 우리 오십 대 오빠야들은 본인이 쓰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세요. 그것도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도 해봐야 하는데 나도 해보고 싶다라고 하긴 하지만 정작 직접 해보지는 않습니다. 그저 젊은 사람들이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듣고 정보만 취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본인이 이런 새로운 정보에 취약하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계셔서 일단은 뭐라도 알고 있어 보자, 아는 체라도 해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젊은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어떻게든 더 알아내려고 하는 좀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전 하게 됐어요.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가 보하루가 오십 대 남성분들 일곱 분과 긴 시간 대화를 하면서 오십 대 남성분들의 성향에 이런 특징이 있구나라고 느꼈던 부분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부분은 저의 내피셜이고요. 그런데 듣다 보면은 아, 그런 것 같다 하고 조금은 공감이 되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오십 대 남성분들, 즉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 연애 시장에 뛰어들 준비를 하시는 분이나 현재 용기를 내시고 연애 시장에 뛰어드시는 분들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분들께 꼭 이 영상이 닿아서 여성한테 매력을 어필하기 위해서 아, 이런 점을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런 거 내가 알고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지금 말한 성향의 총 열 가지 특징들 있잖아요. 이 중에서 좋은 것들은 가져가고 이런 부분은 여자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 있겠다 싶은 부분은 최대한 줄이시거나 숨기셔서 내가 마음에 드는 그 여성을 쟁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십 대 남성분들 연애시장에 나오시는 거 너무 좋고요. 너무 환영하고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제가 <laughs> 남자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중에서 누가 더 낫냐라고 묻는다면 전 정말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냐? 결국엔 나이와 상관없이 사람이 중요하거든요. 사바사입니다. 오십 대 분들한테 이런 특징들이 있다고 해서 이게 오십 대 분들과 연애하는데 걸림돌이 된다거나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가볍게 아, 이러한 특징들이 있겠거니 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왜 밑밥을 까냐면요. 앞으로 있을 삼 탄과 사 탄 영상에서는 조금 더 센 내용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이렇게 몸을 사려봅니다. 네, 지금까지 보하루가 데이트 어플에서 만난 총 일곱 분의 오십 대 남성분들의 특징 중에서 part two 성향에 대해서 총 열 가지를 이야기해 드렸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삼 탄 영상이죠. 오십 대 남성분들의 특징, 인간관계에 대한 파트입니다. 삼 탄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보통의 하루 보내세요. 보하.